안녕하세요. 홍구TV 강소장입니다. 오늘은 아산 한신더휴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보신 현장이 이렇게 멋지게 지어진다고 합니다. 아산시 권곡동 240-2번지 1원이고요. 모종동과 권곡동을 잇는 주거벨트로 형성이 됩니다. 권곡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입니다. 그 외에 아산중고, 하늘중고등학교 등 다수의 중고등학교를 품고 있고요. 천안 아산역, 아산 시외버스터미널, 1호선 온양온천역 등 다양한 교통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롯데시네마가 있는 중심상업지역이 가까이 있으며 온양 전통시장, 문화의 거리 등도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산시청, 그리고 아산시 보건소 등 병원, 그리고 금융기관들도 가까이 있습니다. 단지 구성은 지하 2층, 지상 20층, 603세대로 구성되겠습니다. 평면 구성은 84A, B, C, D, E, 99 타입 이렇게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되고요. 주력 평형인 84A 타입 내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아산 한신더휴 84A 타입 들어가시면서 보실게요. 현관 쪽이고요. 들어가면서 중문, 그리고 오른쪽에 현관 팬트리 넓고 깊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가시게 되면 욕조가 설치된 공용 욕실이고요. 욕조, 세면대, 변기, 슬라이딩 장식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붙박이장이 설치된 작은 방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두 칸으로 아주 깊숙하고 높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작은 방으로 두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바로 거실 쪽으로 가시면 거실은 채광과 통풍이 아주 잘 되게 되어 있고, 바로 주방 쪽을 바라보시겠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 쪽이고요. 주방 쪽을 가시면서 왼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넉넉한 다용도실. 그래서 이쪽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양쪽에 놓고도 넓은 공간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동선이 편리한 11자 주방입니다. 11자 주방에 맞통풍용 창과 개수대, 식기세척기 인덕션 등 전자제품들이 있고요. 넉넉한 주방 팬트리가 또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아주 넓고 깊숙해서 물건을 아주 많이 넣을 수 있고요. 바로 안방 쪽으로 가겠습니다. 넓고 환한 부부 침실이고요. 화장대와 화장실을 통하면 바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 드레스룸도 아주 넓고 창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환기, 통풍 아주 잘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샤워부스가 설치된 부부 욕실이고요. 여기도 슬라이딩 장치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